자, 17번. 다음 주어진 그림과 같이 상수 k에 대해서 y는 마이너스 플러스 k 라는 조건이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이 주어져 있어. 그 다음 다음 주어진 곡선이 주어져 있지. 하나는 로그함수, 하나는 뭐지? 지수함수 등장했지. 자, 그러면 일단은 지수함수, 로그함수 같이 등장하면 반드시 뭘 생각해 봐야 되지? 그치? 역함수 관계 있는지 없는지 먼저 체크하는 거야. 만일에 로그함수가 이렇게 등장하잖아. 맞지? 그럼 그 로그함수의 관계성을 먼저 따져야 돼. 어떤 관계성? 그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지수함수 이렇게 등장했잖아. 마찬가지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관계성 따져야 돼. 그 관계성을 통해서 문제 푸는 문제가 많아. 그게 아니면 그냥 개수 문제, 계산 문제. 얘도 마찬가지 로그함수하고 지수함수 딱 등장했지? 그럼 뭘 따진다고? 역함수 관계 있는지 없는지 먼저 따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기울기가 딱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 딱 등장했단 말은 아마 역함수 관계 있을 거야. 확인해봐야 되겠지? 자, 확인해보자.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지수함수를 통해서 역함수를 구해볼게. 얘를 역함수 구하면 어떻게 xy 자리 먼저 바꾸자. 그럼 x는 3의 마이너스 y 더하기 4가 되지? 3이 넘어가. 그럼 3의 x이 마이너스 y 더하기 4가 된단 말이야. 4가 마이너스 y가 넘어갈까? 마이너스 y가 넘어가면, 아, 3이 넘으면 얼마인데? 자, 17번. 다음 주은 그림과 같이 상수 k에 대하여 y는 마이너스 플러스 k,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이 주어지고 다음 두 개의 곡선이 주어져 있지? 하나는 로그함수, 하나는 뭐지? 지수함수야. 일단 지수함수, 로그함수 딱 등장하면 뭘 생각해 봐야 돼? 그치? 역함수 관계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 돼. 만일 로그함수 등장하면, 맞지? 로그함수는 무슨 관계? 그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지수함수 등장하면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그 관계성 통해서 문제 푸는 문제 아니면 그냥 단순 계산 문제야. 그럼 얘는 로그함수, 지수함수니까 역함수 관계 있는지 체크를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지수함수, 역함수가 얘가 되는지 확인해보자. 얘 역함수 구하자. 그럼 먼저 xy 자리 바꾸면 먼저 바꿀게. 자리 바꾸면 x는 얼마야? 3의 마이너스 y 더하기 4가 되지? 3이 넘어가. 그럼 뭘 바뀌지? 로그 3으로 바뀌지. 로그 3의 x가 마이너스 y 더하기 4가 된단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y가 넘어가고 얘가 넘어오면 y 값 얼마인데? 마이너스 로그에 3의 x 더하기 얼마? 4가 되는 거. 얘랑 같은 것 같아. 같이 얘가 역함수인데. 그래서 얘 역함수가 얘가 되지. 그 무슨 관계 있단 말이야? 역함수 관계 있는 거야. 두 개는 역함수 관계 있어. 이제 빨리 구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 뭐 점근선, 그 다음에 대칭점, 뭐 이런 걸 구해서 상관없지만 일단 직접 구해봤어. 자, 역함수 관계. 자, 그럼 역함수 관계 문제는 반드시 무슨 직선에 올려야 되지? 그치? y는 x한 직선에 올려야 돼. 그래서 그림 한번 볼게. 여기 조정은 얘 조정이 로그함수지? 얘가 로그함수야. 그러면 쌤 이렇게 색칠을 해놓자. 그 다음에 얘가 지수함수지? 얘가 지수함수야. 이렇게. 근데 두 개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 있지? 그럼 y는 대칭이야. 그럼 두 곡선이 만나는 교점 있지? 이 교점도 반드시 y는 x한 직선 지나게 돼 있어. 이렇게. 얘가 y는 x한 직선. 이렇게 반드시 역함수는 y는 x한 직선을 꺼놓고 시작해. 얘가 y는 x한 직선이야. 그 관계성을 묻는 문제란 말이야. 이렇게 꺼놓고 시작해. 이렇게.
됐지? 자, 그렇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값은 뭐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이 이 두 개의 곡선과 만나는 점을 A, B, C, D로 뒀단 말이야. 됐지? 지금 문제 그 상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역함수 관계에 있는 도형에서 반드시 어떤 직선이 많이 등장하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이 많이 등장해. 무슨 말인지 얘를 그러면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활용한 방법에서 설명하는 거자. 자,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이지? 잠깐 볼게. 얘 특징을 잘 봐야 돼. 첫 번째로 뭐냐면 얘하고 y는 x라는 직선의 관계성을 먼저 잘 봐야 돼. 자, 얘가 y는 x라는 직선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이지? 그럼 얘 직선과 두 개의 위치 관계는 어떤 관계 있어? 그치? 수직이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k. 왜? 두 개의 기울기 곱한 값이 얼마인데? 마이너스 1이지? 그럼 두 직선 무슨 관계? 수직관계 있어. 그 조건 문제 눈에 들어와야 돼. 그러면 수직관계 있으면서 중요한 거야. 자, 그러면 이 좋은 직선을 y는 x라는 직선 대칭형 시켜볼게. 무슨 말이냐면 얘 주어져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이지? 이 부분을 y는 x라는 직선 대칭시키면 뭐가 되지? 이 부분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를 y는 x라는 직선 대칭시키면 이 부분이 되게 돼 있어. 그 말이 무슨 말이야? 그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은 y는 x라는 직선 대칭시키면 뭐가 되지? 자기 자신이 되는 거야. 얘의 역함수는 자기 자신인 거야. 그게 첫 번째 수학적 개념이야. 그래서 역함수 관계에 있는 문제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이 많이 등장한 이유가 무슨 말이냐면 이거야. 얘의 역함수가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이 직선의 존재 어떤 한 점을 가져와. 한 점을 가져와. A라는 점을 가져와. 그러면 A라는 점을 이 주어진 y, x라는 직선에 대칭시키잖아. 그걸 A- 로 줄게. 그럼 그 A- 어디 있지? A-도 이 직선에 떨어지게 돼 있는 거야. 그게 반드시 이 길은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같아야 되겠지, 맞지? 그래서 이 직선에 존재하는 점을 y, x라는 직선 대칭을 시켜서도 그 점이 이 직선 위에 떨어지는 거야. 위에 존재하는 거지. 맞지? 그 조건 기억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 활용한 방법, 기울기를 활용한 방법인데, 이 문제는 선생님이 여러 번 설명했던 수학적 개념 중 하나야. 너무나 중요한 거지. Y는 마이너스 플러스 k. 얘 기울기 얼마지? 마이너스 1인 거야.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직선 위에 딱 두 개의 점이 주어져 있어. 이 점을 A라 두고 이 점 B라 둘게. 이 두 점 사이 거리가 주어져 있단 말이야. 2루트 2라고 가정을 할게. 가정했어. 자, 직선의 기울기가 주어지고 직선 위에 딱 두 점이 딱 주어져 있으면 반드시 뭘 그리는 거냐면 보조선을 거해. 이 AB를 피변하는 직각삼각형 이렇게 만들어. 자, 직각삼각형 만들어. 자, 만들어 놓게 되면은 얘의 길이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기울기를 활용해서 이 변과 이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 정말 중요한 수학적 개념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 무슨 말이야? x가 마이너스 1만큼 증가할 때 y는 1만큼 증가하는 거잖아. 그 말은 길이는 같은 거 같아. 길이는 같은 거야. 맞지? 얘가 길이 얼마인데? 45도인 거야. 이렇게 길이 같았어. 그러면 b를 알고 있지? 1대 1대 루트 2야. 근데 이게 2루트 2잖아. 그럼 이 길이 얼마네? 얘 주어진 게 2가 되고 얘도 2가 되는 거야. 이 상황을 좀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럼 선생님이 이 상황 어떻게 쓰는데요? 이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쓴다. A 또는 B점 한 점을 딱 설정해. 그러니까 한 점을 설정하면 B점의 좌표가 결정이 돼. 또 B점의 좌표 결정되면 평행이동을 통해서 A점 좌표 결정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먼저 한 점 설정하자. A점을 먼저 선정할게. A점은 이 직선에 존재하는 거잖아. 맞지? 그럼 X좌표 A라 두면 Y좌표 얼마야? 마이너스 A 더하기 K라 두면 돼.
그 다음에 A점의 좌표가 결정되는 순간 뭘 통해서? 그치? 평행이동을 통해서 이 A점을 X축 얼마큼 이만큼, Y축 마이너스 이만큼 편시키면 그게 뭐가 되지? B가 되는 거야. 이 2가 뭐지? 얘 길이에 똑같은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B점의 좌표가 얼마야? X축 방향 이만큼, Y축 방향 마이너스 이만큼 가야 되는 거니까. 그럼 X축 이만큼이면 A 더하기 2가 되겠지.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내려가면 되지? 마이너스 A 더하기 K 빼기 2가 되는 거야. 이렇게. 얘를 활용해야 돼. 무슨 말인지? 직선의 기울기가 주어있고 직선에 딱 두 점이 주어있잖아. 그럼 직각삼각을 만들어서 뭘 기울기를 통해서 이 두 변의 길이를 구하는 거야. 그럼 뭘 활용한다고? A점의 좌표를 결정하면 B점의 좌표가 자동적으로 결정되는 거야. 이렇게. 이 상황만 좀 기억하고 있으면 돼. 그래서 두 함수 역함수 관계 있잖아. 기울기가 마이너스는 직선 많이 등장해. 이 두 가지 수학적 개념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됐지? 자, 가보자. 자, 그때 여기서 조건 있지. 그 다음에 이 네 점, 이 두 개의 곡선과 이 직선이 만나는 네 점의 좌표를 각각 A, B, C, D가 뒀단 말이야. 자, 이렇게 보니까 이 두 개의 곡선이 있지. 그때 이 기울기 마이너스 직선과 만나는 점 A, B, C, D가 주어져 있어. 맞지? 그러면 여기서 어떤 관계성이 있냐면 이 A점 있지. 이 점하고 이 점이 Y는 대칭이야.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주어진 A점은 이 곡선 위에 있는 이 직선에 있는 점이지. 됐나? 그러면 이 곡선을 Y는 X라는 직선 대칭시키면 이 곡선이 되지. 그 다음 이 직선을 Y는 X라는 직선 대칭시키면 자기 자신 되지. 얘 부분이 얘로 오는 거야. 그러면 이 점이 어디 돼? Y는 대칭시키면 이 점으로 가겠지. 맞지? 그래서 이 점을 Y는 대칭시키면 이 점으로 가는 거야. 마찬가지 B라는 점을 Y는 X 대칭시키면 이 점으로 가는 거야. 그걸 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됐지? 그러니까 선대칭이어도 돼. 그러니까 결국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지는 거야. 자, 갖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보니까 AD 빼기 BC가 없는데 4루트이지? AB, AD가 얘이지. 얘가 AD야. 얘가 AD고 얘가 BC지. 맞지? 그러면 그러니까 다시 얘가 지금 AD지? 그 다음에 얘가 BC야. 두 개를 빼면 뭐가 남지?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남지. 맞지? 전체에서 이 개를 빼면 이 부분과 이 부분 남아. 그 두 개 합이 얼마인데? 4루트인 거야. 근데 애초에 대칭성에서 이 길이 같아 안 같아? 같지. 그럼 얘 길이하고 얘 길이 같아? 그러면 전체가 4루트면 얘 길이 얼마? 2루트 2루트 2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대칭성을 알고 있어야 얘 길이 2루트 2, 2루트 2랑 확인할 수 있어. 얘가 지금 얼마? 2루트인 거야. 얘도 마찬가지로 얼마? 2루트인 거야. 이렇게. 그 조건을 얼마? 그걸 뭘 구하지? K값을 구하는 거지. K가 어디 있어? K를 보니까 이 직선에 있잖아. 맞지? 그래서 이 직선에서 미정계수 K값을 구하는 문제는 뭐지? 직선에 존재하는 한 점을 찾아야 돼. 그렇게 문제 풀어주면 된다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황을 아까 선생님 잘 기억하고 있으랬어. 지금 이 상황 볼게. 둘 중에 한 개를 이용할 건데 위에 걸 이용할게. 이 상황을 잘 봐야 돼.
이 사항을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으라는 데가 있어. 자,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지? 마이너스 1이라는 조건 주어지지. 그 다음에 직선 위에 딱 두 점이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그러면서 뭘 보존수 거라고 했어? 그렇지. 직각삼각형 만들라고 했어. 직각삼각형 만들어. 너무나 많이 나온다고 했어요. 2학년이다 보니까 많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나중 학년이 높아지면 또 모의고사 기출문제 풀잖아. 정말 많이 등장하니까 기억하고 있으란 말이야. 자, 여기 직각이지? 직각삼각 만들어. 그러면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란 말은 x가 마이너스 1만큼 y는 1만큼 증가하는 거지? 그럼 당연히 이 길이 이렇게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같아야 돼. 그럼 1대 1대 루트 2지? 맞지? 그럼 얘가 2루트 2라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길이 얼마? 2가 되고 이 길이가 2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A점의 좌표를 결정하면 B점의 좌표 결정이 돼, 안 돼? 결정이 됐지? 반대로 B점의 좌표 결정되면 A점 좌표 결정되는 거야. 근데 A점 좌표가 있지? 이 곡선과 이 직선에 있단 말이야. 그럼 A점의 좌표를 결정할 때 곡선보다 직선이 편하지? 맞지? 그러니까 A점의 좌표 결정할 때는 직선으로 결정하자. 그럼 A점의 좌표를 이렇게 둘게. 이 직선 위에 움직이는 점이니까 x좌표 A라 두면 마이너스 A 더하기 얼마? K 되지. 맞지? 근데 직선은 뭐야? 교점이잖아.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 동시에 이 곡선에 있는 점이지. 그럼 직선을 통해서 점을 설정하면 이 A점을 다시 어디? 이 곡선에 대입을 시켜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주어진 점을 이 곡선에 대입을 시켜야 된단 말이야. 이 곡선 y는 마이너스 로그에 3x 더하기 4에 대입시켜야 돼. 됐지? 자, 대입시킬 거야. 그 다음에 마찬가지 A점 결정되면 B점이 자동 결정이 돼, 안 돼? 되지. X좌표 얼마큼? 2만큼. Y좌표 얼마큼? 마이너스 만큼 변시키면 B가 되잖아. B점 좌표는 여기 되지? X 이만큼이니까 A 더하기 2. Y좌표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마이너스 이만큼 빼면 되잖아. 이렇게. 됐지? 그럼 B점도 어디 있어? 직선 위에 딱 있지. 그 다음에 이 곡선 위에 있는 거야. 그럼 직선에 대입시키면 어차피 이 직선 대입시키면 만족시킨다. 아, 직선 대입시킬 필요 없어. 그냥 곡선 대입시키면 돼. A 직선을 통해서 A점 결정하고 곡선 대입시키고 또 그 주어진 평행 통해서 B점 구하면 또 곡선 대입시키면 돼. 자, 그럼 다시 얘 주인 점도 곡선 대입시키면 되지. 이렇게. 똑같이 y는 마이너스 로그에 3x 플러스 4 얘 대입시키면 돼. 그럼 식이 두 개 나오겠지. 그 연립해서 A와 K가 구해주면 끝나는 거란 말이야. 미지수도 식 두 개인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푼다는 사항, 그 사항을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자, 가보자. 그럼 대입시키자. 대입을 시키니까 y값 대신에 a를 집어넣고 x값 대신 a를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대입시키면 마이너스 a 더하기 k는 여기 마이너스 로그에 3에 여기 a 집어넣으면 되지. A 더하기 4. 이런 식이 하나 만들어지고, 그래서 또 얘 점을 또 이 안에 집어넣는 거야. 그러니까 y값 대신 얘를 집어넣고 x값 집어넣으면 되지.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k 빼기 2는 마이너스 로그에 3에 a 플러스 2 집어넣으면 되지. A 플러스 2 더하기 4. 얘를 연립하면 돼. 근데 얘를 더해 좀 복잡해지지? 왜 빼면 더 훨씬 간단하지? 왜? A, 마이너스 a 더하기 k, 마이너스 k 있잖아. 4, 4가 있지. 그 두 식을 말하고 빼면 돼. 두 식 빼면 식이 간단하게 만들어지지.
두 개 뺄게. 자, 빼면 얘 두 개 없어지지? 없어져. 그럼 여기 얼마나 빼는 거니까 얘가 2가 남지. 얘가 2가 남아. 그 다음에 얘는 빼면 더하기 밖에 얘는 빼기 있지? 그럼 밑이 같잖아. 맞지? 로그 뺄셈은 진수를 나눈다. 빼기인 거니까 얘는 로그에 3에 a 더하기 2가 되고 얘 빼기는 그대로 내려오지? 마이너스 로그에 3에 a 되지. 근데 이 4, 4를 빼니까 얘는 없어진단 말이야. 됐지? 자, 그럼 이 식에서 우리 알 수 있는 값은 뭐지? 로그 밑이 같잖아. 로그 뺄셈 진수를 많이 주면 되지? 나눠주면 되지. 로그 3에 얼마? a분의 a 플러스 2가 되지. 이렇게. 얘가 2가 되는 거야. 여기서 a가 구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3이 넘어 로그 3이 넘어가면 3의 제곱이 되지? 3의 제곱이 9가 되지? 9 바로 적을게. 9는 a분의 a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그럼 a를 곱해봐. 9a가 a 플러스 2지. 맞지? a가 넘어 8a지? 8a가 2가 되는 거야. 8a가 2가 돼서 a 값이 얼마? A가 8분의 2, 4분의 1이 되는 거지. A가 4분의 1이야. 근데 지금 우리가 구하는 값이 얼마야? K 값이지? K를 구해야 돼. 그럼 이 두 개 연립했으니까 얘 A를 다시 이 두 식 중 한 개 집어넣어야 되지. 어디가 편해? 여기 편하지? 맞지? 여기다 집어넣게? 그럼 여기다 A를 집어넣어봐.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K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로그에 3의 A지. A가 4분의 1이니까 4분의 1 대입시켜. 그 다음 얼마 돼? 4가 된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K가 구해주면 되지. 넘기면 끝나는 거야. 그럼 K는 마이너스 로그에 3의 4분의 1 더하기 4에다가 플러스 4분의 1. 얘가 답이야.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답이 있어 없어? 없지. 얘 주어진 값을 이 주어진 꼴로 바꾸란 말이야. 됐지? 그럼 일단 이게 동류항이니까 얘를 계산하자. 4 더하기 4분의 1은 얼마인데? 4분의 16에다 4분의 1 더하면 그치? 4분의 얼마? 17이 되지. 4분의 1 다 17이야. 그 다음에 4분의 17 있고 그 다음에 이게는 로그의 3이다. 이 정수 되지. 이 4분의 1을 뭐로 바꿔야 되지? 4분의 1을 지수를 확장시켜야 되지. 얘는 얼마? 2의 마이너스 2승이 되지. 그럼 진수 지수 앞으로 꺼지면 마이너스가 앞으로 꺼지면 얼마야? 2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곱하니까 2가 되지. 2 로그에 3의 2 더하기 4분의 17이 되는 거야. 이렇게 3이다. 그러면 답은 몇 번이야? 3이 2니까 답은 2번이 되겠지. 맞지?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일단 이 문제는 중요한 문항이다 보니까 충분한 연습이 좀 해줘야 돼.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일단 두 개 지수함 로그함수 정장하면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 역함수 관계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 정장한댔지? 그때 얘 주어진 마이너스 1 직선 어떻게 활용한다고? 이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한다고. 맞지? 둘 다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그 상황을 좀 충분히 연습해야 돼. 중요한 문항이야.